지금 주목을 따듬고 계시는 분은 팔십일구입니다. 상당히 열심히 하시는데요. 젊은 사람도 못하는 거를. 여기, 여기 많이 따듬어 놓으셨네요. 이 주목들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이 정원, 정원에 가면 많이 보시죠. 이렇게 여기서 따듬어서 이렇게 정원에 심기도 하고 합니다. 이 많은 주목들을 우리 어르신이 다 한 겁니다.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신경 쓴 게, 신경 써서 이렇게 따듬은 것이 다 보이네요. 여러분들 보시기에 수고하신 거 보이죠? 여러분이 보시는 복숭아, 요거도 여기 농사를 지으십니다. 이렇게 주목 이렇게 아침부터 많이 따듬으셔 가지고 지금, 지금도 따듬고 계시네요. 날씨도 곧 비가 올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주목을 따듬고 계십니다. 팔십 대 후반 어르신이 이렇게 많이 예쁘게 따듬고 계시니까 보기 좋네요. 이것이 다 정원, 정원에 이렇게 조형물 조경하는 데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는 모양이 좀 특이하네요.
밭에 꽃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